오늘 새생명 비전교회에서 개최되고 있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와 교회 미래라고 하는 실시간 비대면 공개 포럼에 참여해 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 포럼에서 발표되는 열두 편의 논문은 주어진 시간이 칠 분에서 십 분짜리이다 보니 논문의 그 세세한 부분을 다 다룰 수 없는 아쉬움이 큽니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씨티에스 아메리카 스튜디오에서 열두 편 논문을 현재 녹화하여 영상으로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영상으로 제작되어지는 그 영상물은 이십 분짜리 full 버전으로 십이월 초부터 시리즈물로 씨티에스 아메리카에서 방영되기도 하고 또 유튜브에 uploading을 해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칠백오십만 명의 디아스포라 한인들이면 누구나 보실 수 있도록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은 시청을 바랍니다. 또 하나는 한국의 대표적인 기독 출판사 가운데 하나인 동연 와이 미디어에서 열두 편 논문을 현재 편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중에 출판사에서 출간되어지면 여러 서점에서 배포되어서 책으로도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책으로도 열두 편 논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가 이번에 발표된 이 열두 편의 논문을 함께 공유하고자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유튜브 영상으로도 보실 수가 있고 책으로도 이 논문들을 만나 보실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이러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